않으니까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아, 요거 한 장 남은 거 십삼만 원에 드릴게요. 네. 어, 아, 요거는 이제 요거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요거는 얘도 이태리 제품입니다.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. 어, 요거 단추 디테일 보세요. 디테일에다가 요게 다 잠궈지는 요 부분이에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여기다 끼는 거예요. 어, 정말 정말 독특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요런 식으로 단추 끼다가 다 시간 다 갑니다. 그래서 요거 입으실 때는 아니, 안에 탑 하나 입고 두 개만 잠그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스타일 너무 예쁩니다. 스타일이 너무 예쁘고 얘, 얘 보세요. 제가 스트라이프는 항상 줄을 보라 그런 이유가 얘 보세요. 주머니하고도 줄을 딱 맞췄어요. 예술이죠. 이렇게 고가의 퀄리티 있는 옷들은 이렇게 뭘 하나를 보더라도 진짜 완벽하거든요. 얘가 진짜 완벽한 라인을 갖춘 것 같아요. 원단도 너무 너무 좋고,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그 이태리 제품이라고 하는 것들은 원단, 디테일 그런 거 조금도 의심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예뻐갖고 아 이거는 정말 저도 탐나는 그런 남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사이즈 되게 넉넉합니다. 제가 이거 가단 재봤더니 오십오까지 나오고 어, 사이즈는 하나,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밖에 없고 어, 아까 그 투피스 그거만 이제 사이즈가 두 개 있어서 두 장 정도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. 아, 바지 핏이 이 바지도 이쁘다고. 요거 세일 십삼만 원 합니다. 이제 수입이 안 돼요. 수입이 안 되고 하나밖에 없어서 이제 세일 어, 지금 요즘 입어야 돼요. 어, 한여름에는 좀 두께감이 어, 있다고 느껴질 수 있는 라인인데 어, 지금에서 뭐 유월 달까지 뭐 칠월, 칠월 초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거고 가을에 입어도 너무 예쁜 옷이에요. 이 바지는. 디테일 보세요. 디테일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M 사이즈 언니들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. 제가 주먹 하나 들어가니까 작은 육십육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어요. 오부터 오부터 작은 육십육. 네. 원단 끝내줍니다. 이거 여기 디테일 끝내줍니다. 네, 아, 가격이 정말 많이 나간다는 것만 <laughs> 알고 계시면 이거 가격 제가 공개하겠습니다. 이 남방 삼십구만 원입니다. 네, 삼십구만 원. 근데 삼십구만 원 전혀 하나도 안 아까워요. 제가 보기엔 제가 어, 옷을 판매하는 입장이고 제가 옷을 구매한다 그래도 저 삼십구만 원이라도 저 정말 하나도 안 아까운 그런 옷이에요. 오늘 소개시켜드린 옷들은 그냥 그 로드샵 그 비싼 그 샵 같은 데서 판매 금액의 사분의 일.